고쳐주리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시대를 가리켜서 우리는 영적 위기 시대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특별히 원치 않았던 이 코로나 덕분에 대면 예배가 소홀해지고 사람들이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없다고 하는 것을 핑계 삼아서 이제 아예 집에 들어 누워서 그냥 편안한 가운데 인터넷을 통해서 예배하고 그것이 예배였다 이렇게 말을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도 지금 송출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인터넷으로 드리는 예배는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인터넷이 이렇게 발전하리라는 것을 모르셨을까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성경 어디에도 너희가 인터넷으로 예배드려라 라고 하는 말씀 주신 적이 없어요. 너희는 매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무튼 영적으로 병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위기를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영적인 악의 무서움과 처참함에 민감하지도 못합니다. 많은 사람이 영적으로 선한 것이 무엇인가를 알지 않으려고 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예배보다는 순간의 삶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도덕과 윤리를 파괴하는 이 시대의 삶이 오히려 내게 더 유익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 자녀와 종들의 영혼의 관심도 점점 희박해져 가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교회에 나가기보다는 세상으로 나아가도 그저 잘만 되면 된다라는 생각이 은연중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머릿속에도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영의 눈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눈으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눈으로 이 시대를 아파할 수밖에 없습니다. 곪을 대로 곪아버린 이 시대에 내던지진 우리 아이들이나 종들이나 우리 자신이 심히 위태롭다고 생각하지 여러분 않습니까?
우리의 마지막 지상 사명은 신유도, 방언도, 예언도, 어떤 감정적 황홀함도, 가슴에 뜨거운 느낌도 우리의 사명이 아닙니다. 오직 세상을 향해 주의 복음을 외치고 영원한 멸망을 향해 가고 있는 많은 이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것, 이것이 오늘 이 시대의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직업이나 환경이나 그가 있는 장소가 문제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과 기도로 그들을 주님께 인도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다 사명자들이세요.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자에게는 그 누구 어떤 사람도 사명에서 예외된 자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은 앞선 사건과는 다른 암묵적 가르침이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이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 다음에는 헬라인에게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마태도 8장에서 두 가지 사건을 배열할 때의 사도적 복음의 우선순위를 충분히 고려한 것 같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나환자를 고치시는 첫 사건은 유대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였다면, 이제 백부장의 종을 치료하는 사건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이방인들을 향한 구원의 보편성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혈통에 관한 문제였고 하나는 민족적 문제였습니다. 이 두 문제를 주님이 다 해결하시는 거예요. 혈통의 문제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문제 없고, 민족이 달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을 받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직 문제가 있다면 두 사건을 다 볼 때 믿음이 문제예요. 믿음이 민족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믿음이 혈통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여기 주님께 나와 간절히 간청하는 이 백부장이 있습니다. 이방인으로 그는 100명의 부하를 수하에 둔 군인입니다. 그래서 백부장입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이교도임에도 불구하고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매우 겸손하며 부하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 백부장의 겸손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때 백부장이 대답합니다. 주여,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당신은 선민에 속한 민족이고 나는 개와 같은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 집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이요, 위대한 선지자요, 능력자인데 어찌 미물에 불과한 나의 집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까? 나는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 종이 중풍병으로부터 나아야 하기 때문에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그 말씀이 당신의 능력임으로 말미암아 내 하인이 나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겸손한 사람이에요. 이 백부장이 가지는 이 진정한 겸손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확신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말씀대로 내게 임하여 능력화된다고 하는 것도 고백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한 영혼은 예수께서 그들을 더욱 은혜롭게 대하여 주시기 때문에 더욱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겸손하지 못한 교만한 영혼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둠으로 말미암아 상실한 마음에, 욕심으로 가득 찬 마음에, 부끄러운 일들에게 내버려 둠으로 말미암아 더욱 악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겸손해야 합니다. 여러분, 악인들이 날이 가면 갈수록 더욱 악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이 그들을 향해 뻗었던 그 팔을 걷어들이시기 때문이에요. 주님께 붙들린 사람은, 주님이 내밀었던 그 손이 다 있는 사람은 악할 수가 없어요. 겸손합니다. 교만할 수 없어요. 높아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낮은 자리가 어디인지 찾아가 그곳을 즐겨 않습니다. 주님 앞에 겸손하면 더욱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감사하면 더 많은 감사를 할 수 있습니다. 자꾸 자꾸 기도하면 더 깊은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자꾸 자꾸 주의 복음을 전하다 보면 더 많은 이들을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해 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이 백부장은 주님의 능력에 대하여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 확신은 말씀이면 됩니다. 따라서 합시다. 말씀이면 됩니다. 방송에 나가니까 크게 좀 해요. 말씀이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백부장이 가지는 이 겸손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은 말씀으로만 됩니다. 말씀이면 됩니다. 라고 하는 겸손이에요. 말씀이면 됩니다. 라고 하는 믿음이에요. 병이 낫지 않아도 내 손에 쥐어지는 것 없고 내 눈에 보이는 것 없다고 할지라도 말씀이면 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성경이 내 손에 있으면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채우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을 사로잡고 성경에 기록된 그 위대하신 말씀이 내 손과 발을 움직이면 됩니다. 그러면 나는 됩니다. 점점 더 잘 됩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얼마나 확신을 갖고 있습니까? 지옥이 있다는 거 확신하십니까? 천국이 있다는 거 여러분 확신하십니까? 여러분, 자기 자신에 대하여 확신한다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갖는다면 자기 자신을 확신하는 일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실패하지 않아요. 성경에 있는 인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했던 인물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고 우리보다 먼저 살다간 신앙의 선조들이 우리에게 보여준 바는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살면 되더라. 그거예요. 할렐루야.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주님에 대한 확신은 여러분 우리에게 기적을 낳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이런 기적의 삶이 있도록 말씀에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은 그리스도가 가진 능력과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과 능력으로부터 완전한 것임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주님에 대하여 확신하고 같은 백부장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습니다. 아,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지금 중풍병을 앓고 있는 이 백부장의 종이 예수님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 백부장이 집에 있어요. 그런데 가버나움에 있는 예수님이 말씀만, 내 종이 나으리라 이렇게 말씀만 하면 저 멀리 있는 우리 집에 있는 내 종이 낫습니다. 여러분, 그 시대에 이 고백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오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백부장은 주님을 완전히 소유한 자다. 오늘날 성도들이 참 많지요. 그리스도인이 많은데 코로나 때문에 한 400만 명이 떨어져 나갔다고 그래요. 각 교회에 출석하는 통계 숫자를 보니까 뭐 1200만이라고 하는데 1200만 안 돼요. 한 800만 정도 되는데, 800, 900만 정도 되는데 거기서 한 400만이 떨어져 나갔다고 그래요. 왜 그래요? 예수를 그냥 바라보고만 있었던 거예요. 그냥 예수 믿는다라고 말로 고백하고 믿는 척하고 사는 것뿐이에요. 이 백부장처럼 완전하게 예수님을 자기 것으로 만들지 못했어요. 주님을 자기 것으로 완전히 만들지 못하면 어떤 결과가 오느냐? 말씀의 능력을 사모하지 못해요. 말씀이면 됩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백부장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주님, 내 집에 오시는 건 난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나을 수 있습니다. 나도 내 위에 상전이 있고 내 밑에도 100명의 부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보고 저리 가라 그러면 가고 이리 와라 하면 오는 그런 섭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 되시는 창조주이신 당신이, 말씀의 능력을 가진 당신이 구태여 우리 집까지 오실 거 없습니다. 내게 명령하십시오. 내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것이 바로 주님을 완전히 소유한 사람의 믿음 생활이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님에 대하여 여러분 확신하십니까? 주님을 여러분 그저 관망하고 눈으로 바라보는 상태를 넘어서서 주님을 여러분의 주로 완전하게 소유하고 계십니까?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주님의 말씀과 섭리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백부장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말씀하십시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당신이 하라는 대로 내가 하겠습니다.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나를 쓰시는 대로 내가 쓰임 받겠습니다. 이런 고백이에요. 지금 주님이 내게 가서 내 중풍병으로 앓고 있는 그 종을 데리고 와라 하면 내가 데리고 올 것이고, 지금 그냥 가라, 그가 나으리라 하면 내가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한치에 조금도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야 됩니다. 요즘 능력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직통으로 말씀을 듣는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직접 계시해 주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시가 지금도 계속된다고 하면 사도행전이 28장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해 놓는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박연자 행전, 김명순 행전, 진택수 복음, 이런 게 계속 늘어나야 돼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시고 어떻게 말할 것인가 답을 주고 계세요. 그건 뭐냐면 성경이에요. 성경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는 치유력이 있는 거예요. 고침의 능력이 있습니다. 깨끗함의 능력이 있습니다. 더러움을 치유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도 여타의 이방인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신뢰하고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을 온전케 하시는 능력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0절 말씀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겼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메시아의 잔치에 들어가는 열쇠입니다. 믿음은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열쇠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믿음을, 백부장의 이 같은 믿음을 선민이라고 하는 유대인들에게서 보기를 원하셨지만 볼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민족적으로 버림받았고 택함받지 못하였다고 하는 천민이라고 하는 이방인 백부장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보고 싶었던 그 믿음을, 하지만 아무에게서도 보지 못하였던 그 믿음을 지금 주님은 생각하지도 않았던 이방인 이교도 백부장에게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놀랐습니다. 이게 주님이 놀랐다고 하는 말을 헬라의 본문에 보면 다우마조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백부장의 그 순수한 순종을 향한 믿음의 결단과 고백에 대해서 예수님이 놀라는 거예요. 경이롭게 여기는 거예요. 참 저놈 기특한 놈이네 라고 여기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은 백부장을 향해서 다우마조 하심으로 쾌히 백부장의 간청을 들어주십니다. 우리는 여기서도 주님으로부터 은총을 받는 순서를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무조건 주님 내 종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고 자기 집에서 가버나움까지 예수를 찾아올 수 있었던 그 기조는 예수님을 완전히 주인으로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이고, 중풍병자를 데리고 자기 중풍병을 알고 있는 부하를 데리고 오지 아니한 것은 그분은 말씀만으로도 내 종을 치료할 수 있다고 하는 확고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오늘 우리도 주님이 유대인에게서 보고 싶어하던 그 순종의 믿음, 오늘 역시 주님은 우리에게서 보고 싶어 하십니다.